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개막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기는 했지만 지금 관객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 요즘 무대에 오르실 때 굉장히 힘이 나시죠? 먼저 채수빈 씨.
네, 저는 사실 이렇게 큰 무대에 서게 된 게 이번이 처음인데 그 전에 했던 작품들은 뭐 400석 중소극장에서 하다가 1000석인 대극장에서 하니까 관객들의 호흡도 더 크게 느껴지고 함께하는 배우들도 많고 하니까 정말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상희 씨는 무대에 오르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일단 저도 이렇게 큰 극장에
아직 안 보신 관객들을 위해서 이 작품은 어떤 내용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채수빈 씨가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작품은 동명의 원작 영화가 있고 그걸 연극으로 만들었는데 셰익스피어의 대표 작품인 로미오와 줄리엣이 셰익스피어의 러브스토리를 기반해서 만들었다라는 상상으로 시작된 작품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이야기들이 되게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자, 이상희 씨는 오랜만에 연극 무대로 돌아왔는데요. 특별히 이 작품을 고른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제가 예전부터 워낙 좋아했던 영화였 같이 참여하게 된 정수민 배우, 김유정 배우, 채수빈 배우와 함께 한다는 것을 듣고 또 역시나 이 작품을 꼭 해야겠구나 싶었고 또 하고 새로 그 그림이 너무 궁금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상희 씨가 보여주는 셰익스피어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나의 대사들을 사랑하는 이 마음을 티가 많이 나게끔 좀 표출을 하는 경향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극 중에서 Viola라는 이제 사람을 만나면서 사랑에 빠지고
자, 이번 작품을 아직 보지 못한 관객들을 위해서 이런 장면만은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또 이 작품의 핵심은 좀 뭐다. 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채수빈 씨?
우리 연극은 억압되고 제한된 그런 틀과 규범 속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그 시대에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들을 뭔가 진부하지 않게 정말 유쾌하게 또 때로는 절절하게 진짜 잘 담아낸 연극이라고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뭔가 시간 여행을 하듯이 우리랑 함께 모든 것을 온전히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공연을 하고 있어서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예.
살짝 덧붙이자면 그런 이제 어떤 여러 아름다움과 제가 생각하는 작품의 명장면, 줄리엣은 저 창문 발코니에 서 있고 로미오가 등장을 하는데 그 장면이 아주 재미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보신 분들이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다가 나중에 가슴이 따뜻해진다. 뭐 이런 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까? 예, 예.
네.
자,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 앞으로 어떤 배우로 남기를 원하시며 또 꿈이 있다면 뭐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먼저 채수빈 배우.
그 어떤 책에서 봤는데
네.
뭔가를 할 때 그만두고 싶지 않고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이라는 글을 봤거든요.
네.
뭔가 이 나의 부족함이 동력이 돼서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한 작품 작품 할 때마다 조금씩이라도 배움이 있고 발전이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마음을 놓지 않고 오랫동안 점점 더 나아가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이상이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새로운 삶에는
또 기대가 되는 배우, 또 항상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치는게 아니.